강산이 소파 좋아? 강산이 소파 좋아? 딱이야? 맛있어. 공포의 18개월 공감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. 그치 강산아? 우리 강산이 공포의 18개월이지. <laughs>
이게 내가 요즘 짜증 안 내잖아. 그냥 내가 짜증 안 내니까 얘도 이쁜 짓만 하고 그런 것 같아.
여러분 들으셨나요? 내가 짜증을 안 내니까 애도 이쁜 짓만 하는 것 같아. <laughs> 근데 18개월이 되면 짜증이 안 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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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먹자 냠냠 쩝쩝. 내가 짜증이 나면 애도 더 짜증이 나고, 이게 애가 엄마 아빠 분위기 따라 그 가족의 분위기 따라 가는 것 같아.
그리고 내가 너무 시덥잖은 걸로 속이 안 좋아서 그렇게 짜증 냈던 거 생각하면 미안해 죽을 것 같아.
그치. 오, 아흥, 어흥. 강산 호랑이는 무섭게 어흥, 어흥 해야지. 어흥.
식탁 의자는 눕혀놓거나 옆으로 빼놓고 여기도 자주 올라가는데 긴 의자는 따로 빼기가 힘들어서 눕혀놓아요. 그리고 스스로 손도 씻고 밥도 먹고 하게 도와주는 이 계단은 아무데나 다 끌고 가서 높은데 피신시켜 놓은 위험한 물건을 너무 가지고 놀아서 쓸 때 빼고는 항상 접어둔답니다. 이 사진만 봐도 스물스물 개구짐이 막 올라오네요. 18개월이 되면서 뭐든 궁금하고 뭐든 스스로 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생겼어요. 저 무거운 청소기도 직접 밀어보려고 하고 식탁 위는 꼭 정복해야 되고 하나뿐인 엄마 비싼 가방 꼭 비싼 거 딱 골라서 들고 놀아야 되고 너무너무 신나고 덕분에 아빠도 이상해지고 뭐든 어디든 밟고 올라가야 되고 레고 통에서 셀프 지압도 해야 되고 옷걸이는 해먹이 됐고 그거는 일어나서 타는 게 아니고 비빔밥 해먹는 소쿠리에 쏙 들어가고 세탁기에 재밌는 거 다 넣어버리고 세탁기에 습기차게 꼭 문 닫아야 되고 잠깐 한눈 팔면 의자랑 계단이랑 다 가지고 가가지고 물건 다 끄집어 내려야 되고 하루에 가구 위치가 30번은 바뀌고 핸드폰이 고철덩어리가 되고 미아 방지 목걸이는 잘근잘근 씹어지고 안전하다 생각했던 피아노 위도 이제 위험하지만 밖에서도 스스로 뽀짝뽀짝 걸어다니며 구경하는 게 대견하고 악셀 스스로 밟는 거 보니 새삼 다리도 많이 길었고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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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오, 오,
아무데서나 턱턱 누워서 자주는 것도 너무 고맙고 스스로 의사표현을 해주니 얘가 왜 이러지? 왜 울지? 할 일도 없고 스스로 할 줄 아는 게 늘어간다는 게 참 신기해서 너무 행복한 요즘이에요.
빵.
뒤집기 못해서 걱정한 게 엊그제 같은데 걸어서 어린이집을 간다는 게 감개가 무량합니다.
그리고 몰래 어지르는 거 지켜보고 있으면 참 뽀짝뽀짝거려서 저는 귀엽더라고요. 이 정도는 이제 별 감흥도 전혀 없으시죠 다들. 오히려 고마운 정도? 물론 오늘도 우리 집에 봉인된 공간은 하나 둘 늘어가고 있답니다.
강산이 재밌어? <laughs> 좋단다. 어? 그 니 어릴 때 쓰던 거 아니야 그거. 어? 여기도 봉인을 해야겠구만. 보통 어지러운 건 괜찮은데 요 위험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저 퍼실 세제들이랑 베이킹 파우더 이런 게 많아가지고 봉인해야겠어요. 강산이 저런 거 입에 넣으면 큰일 나겠지? 그러니까 아빠는 아빠랑 여기 비밀의 방으로 하자. 비밀의 방. 강산이가 조금 더 크면 들어올 수 있는 곳으로.